프로, 더워? 안 더워? 덥지? 오늘 삼십칠 도래. 야, 근데 모래를 아주... 프로, 네가 지금 시원한 데 있어가지고 온도 감이 없어서 그래. 밖에 엄청 더워. 어? 그래도 나가? 진짜 네가 나간다 했어. 누나는 안 나가. 네 후회되면 빨리 들어와. 네 잡으러 왔다. 빨리 와. 뜨거워, 일로 와. 거봐. 네 뜨겁잖아, 지금. 어디가? 일로 와. 어우, 뜨거워. 어우, 뜨거워. 고양이야, 이렇게 뜨거운데. 야, 안 되겠다, 이거. 너무 뜨거워서 안 돼. 들어가자.